Hello. Hi.
반갑습니다 여러분, 가자미탕입니다. 와일즈가 나온 지 이 주일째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활을 사백 판 정도 돌려보고 세팅부터 콤보, 타임 어택까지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긴 다음에 활에 대해 느낀 이런저런 것들에 대해 조금 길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활의 성능에 대해 짧게 요약부터 하자면 와일즈 활이 생각만큼 힘을 못 내는 느낌이 컸습니다. 그 이유는 활이 지금 같은 시리즈 초반에는 살짝 세팅이 애매한 대신에 업데이트가 될수록 강해지는 왕귀형 무기인 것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 두 가지는 베타에서 본편으로 넘어올 때 떡너프를 당한 점, 그리고 와일즈 몬스터들의 속성 육질이 매우 단단하다는 점이었습니다. 다만 이제 활 운영법과 세팅이 정립되어 가면서 난이도가 있는 대신 딜을 잘 뽑는 활의 플레이 구조와 속성 세팅을 거의 버린 활 세팅이 이것을 어느 정도 커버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일단 활이 베타에서 본편으로 넘어오면서 태도와 함께 너프를 당했습니다. 이게 처음부터 안 좋았으면 모르겠는데 최고점 찍고 서울 구경하다가 그대로 지구 던지게 당한 느낌이라서 너프에 대한 충격이 더욱 컸습니다. 베타 때는 연사 강사가 매우 느린 대신에 유도화살의 성능이 말도 안 돼서 유도화살 꽂고 회피 강연사만 날리면 콤보 끝이었습니다. 곡사로 상처를 만들고 집약공으로 다 터뜨리는 곡사 집약공도 꽤나 좋았죠. 그리고 결국 본편에 오면서 유도화살과 집약공 둘 다 너프를 당하는 대신에 연사 강사가 라이즈처럼 빨라졌습니다. 그 결과 유도화살이 계륵 같은 스킬이 돼버렸습니다. 차징과 에임에 대한 신경을 덜 쓰게 만들어주는 기술이지만 딱 그 정도의 메리트만 있어서 뉴비에게 쓸만한 정도로만 성능이 조정된 거죠. 그리고 현재 유도화살을 안 쓰는 가장 큰 이유는 베타 때 있었던 유도화살 캔슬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잡기술로 유도화살을 빠르게 쏘는 게 가능했는데 이걸 너프와 함께 막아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의 매우 긴 모션을 가지게 되었고 이 긴 모션 동안 차라리 연사강사 콤보를 한 세트 더 박는 게 딜적으로 좀 더 우위입니다. 유도화살 캔슬만 살아있었다면 실전에서 유도화살 쓰는 것을 좀 더 깊게 고민해봤을 거예요. 하지만 현재 이렇게 된 이상 유도화살은 쓰면 손해가 되는 기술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것도 모른 채 베타 때 좋았던 기억만 들고 유도화살을 스토리 밀면서 주구장창 썼는데 알고 보니 족쇄를 차고 게임하는 거였던 거죠. 있는 스킬 쓰니까 손해를 봤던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유도화살을 빼고 라이즈 시절처럼 생으로 연사 강사를 쏘거나 아예 용화살을 쏘는 게 메타가 되었습니다. 한편 와일즈에 와서 몬스터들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중 활이 주목해야 하는 변경점은 몬스터들 대부분의 속성 육질이 매우 단단해졌다는 겁니다.
원래 활은 화살을 기반으로 타수가 많은 무기라서 속성 데미지와 잘 어우러집니다. 근데 몬스터들의 속성 육질이 단단해지니까 자연스럽게 속성 세팅으로 짜놨던 활 세팅이 데미지가 잘 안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누이그드라를 볼까요? 누가 봐도 불타는 타코야끼니까 물 속성이 잘 먹힐 거라는 생각이 들죠? 추천 속성도 물이라고 적혀 있어요. 근데 막상 속성표를 까보면 입종만 물 속성이 별 두 개가 붙고 나머지는 불만 빼고 다 별 한 개씩 붙습니다. 다른 몬스터들 다 이런 식이에요. 특히 알슈 이놈은 용속성 추천이라 적어놓고선 죄다 별 한 개입니다. 속성별로 무기 만드는 귀찮은 짓을 막으려고 이렇게 패치한 걸까요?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튼 속성빨을 잘 받는 무기인데 몬스터들 전반적으로 속성 육질이 단단해지다 보니 그 힘을 충분히 못 받은 것 같습니다. 이건 말고도 약점 특효 너프와 혼신을 자유롭게 쓰지 못해서 발생하는 회심 스킬 문제도 있고 연사에만 적용되는 식공복장 등등의 다른 이유들도 있지만 이건 이 정도만 있다 치고 넘어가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런 억까들로 인해서 활의 운영부터 세팅까지 기존의 것들과 아예 다르게 처음부터 정립해야 하다 보니까 저도 가이드를 만드는데 조금 오래 걸린 감이 있습니다. 지금에 이르러서 콤보는 유도화살을 쓰지 않고 라이즈처럼 연강강을 쓰는 방식이나 용화살을 쓰는 방식으로 바뀌고, 세팅은 속성 데미지를 보너스라고 여기면서 공격력과 회심 위주로 맞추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운영과 세팅을 각각 나눠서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유도화살을 버리게 된 활은 하나는 연사와 강사, 강연사, 줄여서 연강강 방식, 하나는 용화살을 쓰는 방식의 두 가지 종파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연강강 운영은 좀 더 회피에 치중을 두고 최대 차징을 오래 유지하면서 연사와 강사 같은 기본 사격을 콤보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한편 용화살 운영은 몬스터와 일정 거리를 계속 유지한 채로 빠른 용화살을 날리는 동시에 상처나 부위 파괴로 대경직을 유발하여 일반 용화살을 노리는 방식입니다. 둘 다 제가 콤보와 세팅 가이드를 만들어 놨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무슨 방식을 써야 하냐 라고 물으시면 정말 재밌어 보이면서 취향에 맞는 플레이를 고르시면 됩니다. 이것도 알슈를 상대로 제가 영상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둘 다 개성이 뚜렷하고 데미지 수준도 비슷해서 성능을 따지는 것은 의미가 없을 정도입니다. 굳이 따지자면 데미지 자체는 용화살이 조금 더 우위지만 용화살보다 연강강이 더 편하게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패링이 좋고 손이 바쁜 플레이를 원한다면 연강강을 재밌게 즐길 수 있고, 멀티를 자주 가고 데미지로 쾌감을 얻는 것을 좋아한다 하면 용화살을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어떤 방식을 쓰던 간에 재밌고 무난한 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제 세팅에 관한 이야기를 할 차례인데 이번에 활 세팅 가이드 영상을 만들면서 분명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사냥하는 것은 참 좋아하지만 확실하게 세팅 짜는 쪽으로 머리를 굴리는 것은 바바콩가보다 수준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공부하고 직접 화살 쏘면서 세팅을 맞춰봤는데 학교 다닐 때도 이렇게 열심히 안 했습니다. 여튼 그렇게 해서 알아낸 것들을 이것저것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무기와 방어구로 나눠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무기는 댓글로 자주 여쭤보셨던 질문들을 중심으로 내용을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속성과 공격력 중에 어떤 것이 최종 데미지를 올리는데 더 좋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결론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번 와일즈 몬스터들은 속성 육질이 매우 단단하고 아티어 활로 실험을 해본 결과 공격력을 올리는 게 속성을 올리는 것보다 최종 데미지가 더 올라갑니다. 그럼 아티어 활을 만들기 전에 소재 활을 만들 때 깡공활을 만들면 되나요? 하실 텐데 관통활을 예로 들어서 설명했을 때 잘 보시면 그냥 공격력 활인 이 활이랑 다른 속성 활들이랑 공격력 차이가 별로 안 납니다. 속성 활들은 여기에 속성 데미지까지 보너스로 붙으니까 그냥 속성 활들을 쓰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게 속성별로 활을 다 만들지 말고 구조신으로 역전 알슈를 사냥하면서 빠르게 알슈 소재활 두 개 중 취향껏 하나를 만드는 것입니다. 두 개 다 만들어도 되고요. 알슈 활들이 스펙이 좋아서 아티어 활을 만들기 전에 잠깐 쓸만한 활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접격병 중에서 호벽수 활은 어떤가요? 접격병에 공격력도 제일 높은 활인데 이거 쓰면 되지 않나요? 하는 질문도 있었습니다. 이거는 잠시 뒤에 아티어 무기를 설명한 다음에 다뤄볼 테니 잠깐 뒤로 미루겠습니다. 그래서 아티어 무기는 어떤 속성으로 맞추나요? 하는 질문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속성에 크게 구애받지 마시고 유형별로 하나씩 구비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속성 데미지는 그냥 보너스 데미지로 보는 게 맞습니다. 접격으로 불이나 물속성 아티어, 관통으로 빙속성 아티어를 만들어 놓는 거죠. 다만 간격병은 관통이랑 접격에 비해 데미지가 떨어지니 우선순위를 좀 뒤로 미뤄도 좋습니다. 아예 안 만들고 접격이나 관통병만 써도 됩니다. 이때 아티어 생산 옵션과 복원 강화 옵션은 공격력을 최대한 많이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생산할 때 공공공으로 생산하고 복원 강화도 공격력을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붙인 다음에 나머지는 최대한 회심적으로 타협하면 됩니다. 여기서 또 많이 받았던 질문이 어차피 공격력을 올릴 거면 활을 만들 때 마비 같은 상태 이상이나 무속성 활을 만드는 건 어떤가요? 하는 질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잘 보시면 마비 속성이던 얼음 속성이던 심지어 속성을 다 섞어 만든 무속성 활이건 같은 생산 옵션으로 아티어를 생산했다면 공격력은 모두 똑같습니다. 무슨 속성으로 만들던 간에 생산 옵션만 같다면 공격력이 전부 똑같이 나온다는 소리예요. 여기에 속성 아티어 활은 속성 데미지 보너스까지 있으니 그냥 속성 아티어 활을 만드는 것이 질적으로 좀 더 좋습니다. 그리고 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상태 이상 아티어 활, 예를 들어 마비 속성 아티어 활을 만든다고 쳤을 때 이 활이 쏘는 화살에 마비 속성이 곁들여지는 게 아닙니다. 마비병을 장착할 수 있는 활을 만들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마비 아티어 활은 관통병을 장착하면 마비를 못 걸고 마비병을 장착하면 관통병을 못 써서 데미지가 줄어듭니다. 아마 다른 근접 무기는 마비 속성이 공격에 그냥 곁들여질 텐데 활은 그저 마비병을 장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속성 아티어와 상태 이상 아티어 활의 특성을 분명히 알고 공격력 옵션을 많이 붙인 속성 아티어 활을 만드는 것이 좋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만약 마비병으로 멀티해서 상태 이상을 노리려고 만들었다면 그건 그것대로 의도대로 계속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차피 공격력 위주로 세팅할 거면 아까 말했던 공격력이 가장 높은 호벽수 파생활은 어떤가요? 하던 질문을 답해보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호벽수 파생활은 혼신까지 채용해서 회심을 더 챙길 수 있는 용화살 세팅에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호벽수 활의 자체 회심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인데 이게 은근 최종 데미지에 영향을 끼쳐서 한 틱당 고점 데미지는 가장 높게 뽑을 수 있어도 결국 회심이 잘 안 터져서 강연사 세팅의 최종 데미지가 아티어 불속성 활보다 조금 떨어집니다. 이때 용화살 세팅이 혼신을 채용하는 식으로 강연사 세팅보다 회심을 더 많이 챙길 수 있어서 이 호벽학공을 더 잘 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용화살을 쏠 때 이 호벽학공을 자주 쓰곤 합니다. 이럴 때 또 많은 질문을 받았던 게 호벽학공은 적격병이라 사정거리가 짧은데 관통병인 아티어 빙속성 활이 용화살에 더 좋지 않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관통병과 적격병 각자의 장점이 있어서 취향에 맞는 것을 쓰시면 됩니다. 용화살이 병의 특징을 그대로 따르기 때문에 적격병이 틱당 데미지는 제일 높은 대신 사정거리가 짧고 관통병은 사정거리도 길고 틱이 더 잘 박히기 쉽지만 틱당 데미지는 적격병보다 살짝 떨어집니다. 각 잡고 제대로 쏘면 제가 용화살로 알슈를 사냥한 것처럼 적격병도 용화살에 좋게 쓸 수 있고 사정거리가 짧은 게 싫고 관통병이 더 좋아 보인다 싶으면 그냥 관통병 쓰시면 됩니다. 이 정도가 무기 세팅 관련해서 많이 받았던 질문이고, 그래서 이제 활은 종결 무기를 어떻게 몇 개 만들어야 되느냐를 답해드리면서 무기 세팅 관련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활 무기 종결은 적격병으로 불속성이나 물속성 아티어 무기 하나, 관통병으로 얼음속성 아티어 무기 하나, 용화살로 호벽학공 하나에서 유형별로 합해서 세 개에서 네 개의 무기 정도를 구비하는 겁니다.
전작만큼 속성 데미지가 강하지 않아서 번개에 약하면 무조건 번개 속성활, 용에 약한 몬스터는 무조건 용 속성활, 이렇게 무조건 상성대로 구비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속성 데미지는 그냥 보너스 느낌으로 가져가는 거죠. 다만 예를 들어서 불속성 아티어 활로 누 이그드라를 잡기 좀 그렇다 싶으면 나머지 물속성이나 얼음속성 아티어 활, 그리고 호벽학궁 용화살로 잡는다든지, 얼음속성 아티어 활로 진다하드를 잡기 좀 그렇다 싶으면 불 아티어 활이나 용화살용 호벽학궁을 든다든지, 용화살로 오도가론 같은 얇고 작은 몬스터를 잡기 좀 그렇다 싶으면 물속성 아티어 활을 들고 간다든지, 이렇게 상성이 애매하다 싶은 몬스터들은 제가 알려드린 종결 무기들을 스위칭하면서 서로 보완해가는 식으로 사냥하면 됩니다. 여전히 활은 무기 하나를 범용으로 돌려가면서 쓰긴 애매하지만 전작들에 비해서 무기를 일일이 만드는 번거로움을 일부 덜어낼 수는 있습니다. 다만 나는 반드시 무기를 하나만 만들어야겠다 하시면 그땐 취향대로 고르시면 됩니다. 무난하게 데미지를 잘 뽑고 싶다면 적벽병의 불속성, 물속성 아티어 활 그중 하나, 평소 알슈 같은 덩치 큰 몬스터를 많이 잡고 관통병 특유의 타격감이 좋다 하면 얼음속성 아티어 활, 멀티를 자주 가고 편하게 딜을 넣는 것을 좋아하며 무지막지한 데미지가 좋다 하면 용화살 세팅을 들고 가시면 됩니다. 이 정도로 무기 관련한 이야기를 마치고 이제 방어구 관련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와일즈에서 활의 방어구 세팅은 체수를 기본으로 깔아준 다음 회심과 공격력을 중심으로 맞춰줍니다. 회심 즉 크리티컬 확률은 물론 백에 가까울수록 크리가 잘 터져서 최대한 많이 챙겨주는 것이 좋긴 하지만 고어 사 세트나 도전자, 연격, 교격처럼 공격력도 챙겨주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적절히 섞어주면서 가장 딜이 잘 나오는 세팅을 찾아줘야 합니다. 그러면 활은 어떤 세팅을 써야 하느냐? 그건 이제 제가 최종적으로 사용하는 연강강과 용화살 세팅과 함께 보겠습니다. 우선 연강강 세팅입니다. 활은 공공공에 복원 강화를 하지 않은 예시 아티어 활입니다. 최종적으로 도전자 오렙과 함께 고어 사 세트를 입은 세팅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연강강은 혼신을 사용하지 못해서 배제했고 교격과 연격은 무조건 일 렙씩 넣어두는 방향으로 세팅을 짰습니다. 교격과 연격 일 렙 가성비가 현재 말도 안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약점 특효 오 렙을 빼면 회심률이 너무 부족하지 않냐 하실 수도 있는데 고어 사 세트와 도전자의 공격력 버프가 그 부족한 회심률을 충분히 커버해줬습니다. 도전자와 고어 사 셋이 꺼졌을 때 현자 타임이 심하게 올 수도 있는데 몬스터의 분노 상태가 꽤 길어서 생각만큼 현자 타임이 심하게 오는 타이밍은 없었습니다.
다만 그래도 회심이 불안하고 분노 상태일 때 몬스터가 너무 빨라서 딜을 제대로 못 넣는다 하시면 제가 고어 마가라를 잡았던 세팅처럼 슈바르카 메일 베타를 입고 호석까지 바꾼 다음 도전주를 통격주로 바꿔서 약점 특효 오 렙을 챙기시면 됩니다. 데미지 자체는 조금 떨어지지만 조금 더 안정적인 딜 분포를 보여줍니다. 다음 세팅은 용화살인데 세팅을 두 개 준비해놨습니다. 우선 연강강처럼 고어 사 세트를 쓰면서 도전자가 아닌 약점 특효 오 렙을 챙기는 세팅입니다. 그리고 혼신 삼 렙을 쓰는데 알려드린 연강강 약점 특효 고어 사 셋에 이 렙 슬롯만 혼신주로 가득 채우면 됩니다. 용화살은 회심이 터지고 안 터지고의 데미지 차이가 꽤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회심을 챙겨주는 것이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실험할 때도 도전자가 틱당 데미지는 확실히 높은데 회심이 잘 안 터지니까 평균 데미지는 상대적으로 낮았고요. 그래서 도전자가 아닌 약점 특효 오 렙을 챙겼습니다. 한편 연격도 용화살과는 효율이 안 좋아서 그 자리를 도전자 일 렙이나 다른 취향에 맞는 스킬을 골라서 끼면 됩니다. 한편 혼신이 스태미나를 계속 유지해야 해서 제가 알려드린 용화살 세팅을 할 때 플레이에 조금 신경을 써야 하는데 호래악룡 이 세트를 쓰면서 스태미나 게이지를 늘리는 식으로 혼신에 대해 덜 신경 쓰는 세팅이 있습니다. 데미지는 확실히 떨어지지만 그래도 좀 더 편하게 용화살을 쏠 수 있는 세팅입니다. 두 세팅 중에서 취향에 맞는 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세팅은 더 이상 연구 안 할 겁니다. 허수아비 그만 두드려 패고 이제 몬스터 잡을 거예요. 여기까지 활의 성능과 세팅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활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해보자면 무기 자체 너프와 속성 육질 너프 등 다양한 억까가 있었죠. 아마 다른 무기였으면 그대로 고꾸라졌을 텐데 그나마 활 특유의 난이도 있는 플레이 스타일이 그것을 커버쳐줘서 나락까지는 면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 활은 약하면 안 됩니다. 원거리 무기임에도 패턴을 일일이 간파 회피로 피하면서 플레이해야 하는데 그 플레이에 대한 리턴 값이 적으면 아마 활을 잡을 사람이 없을 겁니다. 실제로 활이 나락까지 갔으면 바로 저도 태도나 걸랜스를 양손에 들거나 다 포기하고 피리 들고 즐겜했겠죠. 다행히 와일즈 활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여전히 재밌고 좋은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업데이트로 강궁주가 깜짝 등장할 수도 있고 썬브레이크 강화 분투처럼 또 유례없는 떡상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생각해보니 이것도 마가라네. 고어 세트도 그렇고 장비 성능 하나는 확실하네요. 아무튼 그동안 활을 재밌게 즐겨봤으니 아마 다음 무기는 태도나 걸랜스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슬래시 X랑 조충곤도 재밌어 보이고요. 무기들 다 진득하게 해보면서 이렇게 각각 리뷰 영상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끝!